안녕하세요, 모모입니다. 네, 자기 전에 약간 또 영상 올리는데요. 생각해보니까 제가 영상을 잠자는 용으로 지금 만들고 있는데 그 영상 그 소리는 뭐 지금 프리셋 만들어 놓은 걸로 아마 저 책은 쭉 갈 것 같고요. 근데 화면을 그냥 검정 화면으로 갈지 아니면 제 얼굴 박아놓는 걸로 갈지 일단 모르겠거든요. 근데 잘 때 듣는 거면은 검정 화면이 나을 것 같긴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떠드는 영상에서만 얼굴 보이게 하고 그 ASMR 영상들은 죄다 그냥 블랙아웃으로 되어놓으면 좋을 것 같거든요. 음, 이것도 좀 피드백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렇게 앞에서 읽어주는 것처럼 해주는 게 좋을지 아니면 네, 잘 모르겠네. 음, 그리고 넋두리 영상 길이도 좀 줄일게요. 한 몇 분 정도가 좋을까요? 한 이 분 정도? 지금 일 분 삼십 초네. 아무튼 이 정도 길이로 해서 올리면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. 아, 하는 이거, 이거, 이거 고쳐야 되는데 습관이 들어버려가지고 습관은 고치기 힘듭니다. 이거 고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평안한 밤이 되시길 바라고요. A S M R. 음, 안녕히 계세요.